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듣고 읽고 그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61장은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사람, 화자가요, 바뀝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메시아가 어떻게 주의 백성을 구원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4절에서 7절은 메시아의 구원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회복되어 가는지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8절에서 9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에서 11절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카메라가요, 한 사람만 바라보지 않고 여러 사람을 비추고 있지만 이 말씀의 줄기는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묵상하면서요, 함께 집중하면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회복되어지느냐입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주의 영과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가 고쳐지고 포로된 자가 자유를 얻고 갇힌 자에게 놓임이 선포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백성이요, 죄로 인해 죄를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죄는 먼지 또는 불에 타고 남은 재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재를 뒤집어 쓴다는 것은 절망스러운 사람이요, 그 비통한 심정을 표현하기 위해 하는 행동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요, 죄의 무게로 인해서요 어찌할지 모르며 비통해하며 머리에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이때 그 죄의 비통함으로 인해서요, 땀과 눈물을 흘리면 어떻게 될까요? 엉망진창이 되는 것이지요. 차마 볼 수 없는 꼴이 됩니다. 아유, 안타깝다. 어쩌다가 이런 꼴이 됐을까라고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 형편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 죄 대신 화관을 주시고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을 주시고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다고 하십니다. 기쁨과 찬송, 즐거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잔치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이 말씀을 누가복음에서 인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요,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그리고 마귀에게 세 번 시험을 받으시지만 말씀으로 이기시죠. 그 후에 갈릴리로 돌아오셔서 여러 회당에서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자신의 고향인 나사렛 한 회당에서 들어가셔서 이사야 그 책을, 이사야서를 받으시고는 바로 이 말씀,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요 읽으십니다. 뭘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보냄받은, 기름받은 그 종, 구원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서요, 죄에서 벗어나 구원으로, 고통에서 벗어나 치유로, 억압에서 벗어나 자유로, 비진리에서 벗어나 진리로 은혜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심으로 모든 슬픔이 끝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슬픔을 걷어가셨습니다. 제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우리 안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 나옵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뭘까요? 즐거움과 기쁨이요 일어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우리 안에요 즐거움과 기쁨이 일어납니다. 죄를 뒤집어 썼던 그 머리에 아름다운 꽃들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집니다. 신음소리, 탄식소리가 사라져버리고요, 기쁨의 기름이 흘러넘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합니다 라고 찬송이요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얻는 이 기쁨은요, 세상과 다릅니다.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성령께서 주시는 겁니다. 분명히 문제와 사건은 여전히 있지만 더 이상 그것이 우리를요 억누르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두려움과 공포가 우리를 엄습할지라도요, 하나님께 달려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씨름하면 즐거움과 감사가요 밀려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에서 돈과 명예, 권력 등 어쩌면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 해도 이 기쁨은요 스스로 살 수 없습니다. 누릴 수도 없습니다. 성령께서 주셔야만 합니다. 이 성령께서 주신 이 기쁨은요, 예수님을 만나야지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지, 우리의 주인이 되셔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이 특권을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구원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했고 경험하고 있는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입니다. 혹여 우리가 이것을 잊고 있다면, 하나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이 흐르게 하옵소서, 찬송이 멈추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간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